카디션은 제 카드 기술의 하이라이트만 모은 소규모 공연입니다. 카디션에서는 제가 그 어디에서도 선보인 적 없던 작품은 물론이고 제 유튜브에서 최대 조회수를 기록한 대표 작품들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불과 일 미터 앞에서 제가 하는 밑장 빼기를 보실 수 있는 것은 물론 중장 빼기였습니다. 제 스승님인 카지노 컨설턴트 다윈 오티즈의 미공개 작품을 우리나라에서, 아니 어쩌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이라이트로 꼽는 순간은 라스베이거스의 전설적인 마술사인 아르만도 루세로에게 한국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전수받은 작품을 보여드릴 때였습니다. 아르만도가 평생에 걸쳐서 초단위로 설계한 이 작품은 제가 전수를 받을 때 비밀서약서를 작성했기 때문에 방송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하고 오로지 카디션에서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공연에 야바이가 빠지면 아쉽겠죠. 저는 여태까지 모범택시, 천원짜리 변호사, 구묘전 등 다양한 드라마에서 야바이 기술 자문과 손대역을 맡았었는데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적 없는 전혀 다른 카드 야바이를 이 공연에서 보여드립니다. 건대입구역과 어린이대공원역 중간에 있는 이 공연장에서 최대 열두 명이 관람하는 공연입니다. 예매는 성수 카디션을 검색해 주시거나 아니면 네이버 지도 앱에서 카디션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관람의 경우는 따로 공연 일정을 제가 편성해 드릴 수도 있으니까 네이버 지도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공연장에서 만나요.